문법 문법 한국어 문법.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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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 시간에는요, 간접화법에 대해서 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접화법 제가 준비를 아홉 가지를 예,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네, 서술문, 네, 서술문에 이제 문장, 동사, 형용사가 있고요. 여기 이제 불고기도 있고요. 네, 맛있게 보이는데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과거형, 의문문, 이제 권유문 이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명령문, 또 희망, 바람, 기원에 대한 게 있고요. 또 직접 인용문에 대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아홉 가지를 네, 가지고 이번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간접화법이라는 것은요, 어, 남이 말한 내용을 전달한다. 자, 남이 말한 내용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리고요, 이제 인용조사라고 하고가 또 등장하고요. 의미, 남이 말을 인용할 때 현재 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인칭이나 인칭, 뭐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어, 시제, 네, 과거형, 현재형, 미래형, 네, 따위를 고쳐서 어, 말하는 화법을 말한다. 네, 그렇죠. 자, 첫 번째, 이제 문장과 이제 라고 하다 이제 서술문에 이제 쓰이는 건데요. 이제 명사 이제 라고, 네. 그 여기서 이제 먼저 이거부터 설명드릴게요. 오늘은 휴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두 번째, 흐엉 씨는 나나 씨에게 내일부터 휴가라고 합니다. 자, 요게 이제, 예, 여기 이제 라고가 사용됐고요. 이제 이라고는 이제 <clears throat> 받침이 있을 경우죠. 이제 어른이 아이에게 말할 때는 어, 오늘은 휴일이 아니란다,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렇죠? 오늘은 휴일이 아니란다. 또 다른 말로 이제 짧게 말하면 휴일이 아니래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자, 부정형은요, 에, 여기 보면 이제 오늘은 휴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렇죠? 여기 아, 이가 아니라고, 부정형은 이제 이가 아니다를 이제 요, 요 이 아니다, 어, 요걸 이제 이용해서 말을 하죠. 예. 자, 그 다음에요. 예, 동사, 어, 는다고 하다. 자, 동사. 그 말할 때는 이제 답니다, 대요인데 어떻게 되나 봅시다. 예, 수잔 씨가 고향에 간다고 합니다. 마이클 씨가 고기를 잘 먹는다고 합니다. 네. 자, 이거를요.
짧게 에, 줄여서 얘기하면 이제 수잔 씨가 고향에 간답니다. 요거를 간대요. 그렇죠? 이렇게. 음. 여기는 이제 래요. 휴일이 아니래요. 이렇게 할 수 있죠. 휴가래요. 내일부터 휴가래요. 어? 여기 제가 여기를 좀 요거 설명이 좀 부족했네요. 요, 요, 요 부분이 빠졌네요. 형용사는 이제 에, 는이 없죠. 요 는, 는이 없어요. 예, 형용사는 그냥 다고 하다예요. 그 밖이 뭐 춥는다고 합니다. 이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춥답니다를요, 짧게 춥대요. 밖이 춥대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약을 먹었는데도 계속 아프대요. 아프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형용사 아프다, 춥다가 사용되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자, 이제 동사 형용사가 이제 동시에 사용되는 과거형입니다. 수잔 씨가 혼자서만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수잔 씨 어머니도 처녀 땐 예쁘셨다고 합니다. 이제 과거형이에요. 그럼 요거를 이제 줄여서 말하면은요, 식사를 했답니다가 되는데, 했답니다를 어, 짧게 했대요. 네, 식사를 했대요. 그렇죠? 수잔 씨 어머니도 처녀 땐 예쁘셨대요. 이게 짧게. 그렇죠? 어, 예쁘셨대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의문문 한번 보겠습니다. 의문문 이제 동사, 형용사가 다 사용되는데요. 느냐고 하다예요. 네. 네, 부정형은 이제 지 않냐고 하다. 은지 씨가 수잔 씨에게 어느 나라에서 왔냐고 물었어요. 마이클 씨가 아프냐고 해서 괜찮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럼 요거를요. 에, 은지 씨가 수잔 씨에게 어느 나라에서 왔냐입니다. 왔냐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왔냐요. 어. 부정형은 어, 은지 씨가 수잔 씨에게 어느 나라에서 오지 않았, 이건 안 되네요. 어. 그러면은 어느 나라에서 오지 않았냐고, 이거는 안 되네요. 부정형이 이건 아니네요. 그렇죠? 어, 죄송합니다. 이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 된다는 거네요. 어. 마이클 씨가 아프냐고 해서 괜찮다고 했습니다. 이제 부정형 이건 아니니까 제가 이거는 지우겠습니다. 네. 네. 부정. 그, 어, 이거 말할 때 생략 요것만 되네요. 음. 네, 마이클 씨가 아프냐고 해서 괜냐고, 이제 냐고 뭐예요? 질문, 어, 질문한 거죠. 그렇죠? 괜찮다고 대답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요. 동사, 자고하다. 네. 자고하다. 말할 때 생략, 잡니다, 재요. 음, 부정형, 지 말자고 하다가 있고요. 친구가 식사를 하자고 합니다. 식사를 하잡니다를요, 하재요로 바꿀 수 있어요. 그렇죠? 가, 짧게. 친구가 식사를 하재요. 이렇게 되고요. 민수 씨가 운동을 하러 가자고 합니다. 어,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가잡니다예요. 가잡니다. 그렇죠. 근데 이걸 더 짧게 민수 씨가 운동을 하러 가재요. 가잡니다가 재요로 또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죠? 네. 가자고 합니다. 가잡니다. 가재요. 이렇게 줄어들어요. 네. 자, 그리고요. 어, 칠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네, 이제 민수 씨가 외국 사람인가 봐요. 어, 민수 씨가 이제 뭐 어머니가 한국 사람이고 아버지가 네, 서양 분인 것 같아요. 네. 자, 자, 칠 번. 네, 이제 명령문이네요. 명령문. 이 아이는 왜 얼굴이 이래요? 지금 뭐 때문에 아이 얼굴이 지금 이런, 이런, 어, 약을 먹는군요. 약 먹기 싫어서. 그렇죠? 네. 아이가 갑자기 노인이 됐어요. 자, <clears throat> 우선 여기를 한번 일, 이, 삼, 사 번을 먼저 읽어, 읽어본 다음에 자, 위에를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음, 어머니가 집으로 오라고 하십니다. 그렇죠? 명령. 그렇죠? 어. 그러면 요거를요, 오, 오랍니다. 더 짧게 오래요. 그러죠? 어, 또 어머니가 집으로 오란다. 오란다. 어른이 아이에게 말할 때 오란다. 어머니가 집으로 오란다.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 부정형은 이제 어머니가 집으로 오지 말라고 하신다. 그렇죠? 어. 두 번째, 의사가 이 약을 삼십 분 후에 먹으라고 합니다. 먹으랍니다. 먹으래요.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먹으랍니다. 먹으래요. 또 손님이 거스, 주인에게 거스름돈을 달라고 합니다. 음. 이제 여기서 보면 목적어를 받는 대상이 일 인칭일 때는 달라고, 여기 달라고 해요. 여기 달라고, 여기 이제 주라고가 이제 달라요. 음. 삼 인칭, 목적어를 받는 대상이 삼 인칭, 나나 씨는 삼 인칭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어, 주라고가 됐어요. 어, 주라고. 이거는 이제 제가 앞에 문법에서 강의한 적이 있어요. 주라고 달라고 단독으로. 네. 그건 또 더 자세하게 이제 해놓은 게 있습니다. 네, 그거 만약에 이해가 안 되시면 이제 앞에 어, 달라고 주라고를 한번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자, 팔 번. 예. 이제 보통 형용사는요, 이게 으라고 명령할 때는 동사만 쓰잖아요. 근데 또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이 이제 어, 이런 거는 다른 문법책에서 보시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문법책에서 아마 나와 있지 않은 것 같은데요. 이건 이제 제가 이제 우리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이제 직접 어, 사용했던 건데요. 어, 예를 들면 이제 편하다가 이제 형용사잖아요. 이제 좋다도 형용사, 시원하다도 형용사잖아요. 근데 원래는 이제 이게 이제 그 이게 명령문 같지만 으라고 같은 이제 으라고지만 여기서는 이제 명령이 아니죠. 여기서는요, 그냥 눕기 편하라고 소파를 놓았다. 그러니까 이제 희망이죠. 바라, 바라는 거 그냥 그렇게 편안한 거를 바래요. 어, 이렇게 바라다, 바라는 거예요. 어. 너 좋으라고 이런 선물을 사왔다. 너 좋아, 좋으라고, 너 좋아하라고. 어? 이런 거잖아요. 어, 이것도 바라는 거네요. 그렇죠?
어, 통풍이 잘 되어 시원하라고 창문을 크게 만들었다. 희망 뭐 이런 거, 그렇죠? 어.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요 팔 번 요런 것도 있다는 걸 꼭 알아두세요. 네, 꼭 예, 으라고가 동사하고만 쓰는 게 아니고요. 형용사로 쓰게 되면 명령문이 아닙니다. 그랬죠? 자, 이제 마지막에 이제, 예, 지금 우리가 전체적으로는 이제 지금 간접 인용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직접 인용문은 이제 이렇게, 예, 이렇게 따옴표가 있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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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있는 거는 다 직접 인용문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뒤에 요 라고 하고가 등장을 해요. 여기 보면 하고 라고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 민수는 나에게 내가 운전하겠어요 하고 말했다. 그래, 그렇습니다. 아, 우리 새들이 지금 강의라는데 이놈들이 지금 여기가 지금 아빠가 일하고 있는데 여기를 지금 날라왔어요. 이놈들이. 네. 저는 이제 새를 이렇게 방, 실내에서 이렇게 문을 열어 놓거든요. 대단한 놈들이네요. 녀석들이네요. <laughs> 자, 어, 나나 씨는 흐엉 씨, 어, 나나 씨는 나에게, 나에게 흐엉 씨는 어엿한 회사원이다 라고 말했다. 이제 이런 게 이제 에, 직접 어, 인용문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요, 우리 지금 제가 키우는 새들이 옆에서 계속 지금 장난을 지금 저한테 이 녀석들이 <laughs> 네. 네, 그래서 어엿한 회사원이다. 어엿한은 뭐예요? 당당한, 떳떳한, 예? 회사원. 나는 이제 어, 매일 집에서 놀, 노는 게 아니고 이제 취직을 했어. 그래서 이제 어엿한 친구들에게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회사원이다 라고 말했다. 이제 그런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구 번까지 다 설명을 드렸고요. 네, 지금 이제 설명드린 수준은 이제 우리 어 뭐라 그럴까, 이게 이제 뭐 한국 대상, 한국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요 정도 선에서 했지만은요, 에, 이게 이제 이백오십 개 문법이 끝나면 좀 더 어, 깊이 있게 또 제가 한번 이 인용문에 대해서 더 깊이 있게 한번 다뤄볼 예정입니다. 이제 이백오십 개 문법이 끝나면은요. 예, 그러면 자, 인용문은 그때 다시 한번 제가 깊이 있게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하고요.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네, 부탁드립니다.